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최대 거래소 업비트가 거래 정지를 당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고객 확인 의무에 대한 징계이나 내면에 있는 이 사태의 진실은 바로 업비트 해킹이었습니다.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북한 공작원의 지령을 받고 장교를 포섭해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가상화폐 거래소 대표가 징역형을 선고받고 구속되었습니다. 북한은 이미 과거부터 암호화폐를 해킹하고 탈취해서 국제금융 시스템을 위협했죠. 2024년에는 추정 금액만 13억 달러, 즉 약 2조 원 가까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런 긴급 상황에 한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은 공동 성명을 발표하며 러시아와 북한의 해킹 위협에 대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업비트에서도 암호화폐를 해킹한 이력이 있죠. 한국의 업비트도 안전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업비트는 금융당국으로부터 중징계, 일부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물론 북한의 해킹 때문은 아니고 고객 확인 제도 KYC 위반 혐의로 제재를 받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업비트 관계자에 의하면 북한 해킹과도 관련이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비트와 같은 거래소는 고객 위탁 가상 자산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코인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해킹의 위협이 존재하죠. 실제로 북한 해킹범 림종혁은 FBI로부터 현상 수배가 걸린 상태입니다. 미국은 북한의 정찰총국 해킹그룹 소속의 림종혁을 현상 수배하며 현상금으로 무려 138억 원을 내걸었습니다. 림종혁은 과거 인도 와지르 X 해킹 사건 당시 범인 후보로 지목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북한이 해킹한 암호화폐가 현재 조 단위에 달하고 시장에 매도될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이 시가총액이 높은 코인들은 관계없지만 시가총액이 낮은 밈코인들은 타격이 불가피할 것이고 심할 경우 상장 폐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폐지 예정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업비트 관계자로부터 입수한 자료고 업비트에서만 거래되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상장 폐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루머일 뿐이고 모든 코인들이 상장 폐지 되지는 않을 겁니다. 일전에도 저는 이미 비트코인 골드와 같은 코인을 상장 폐지 조심하라고 예고드린 바 있습니다. 해당 자료 시원하게 유튜브를 통해 공개하고 싶지만 아직 사실로 입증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들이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필수적으로 어떤 코인인지 위드스탁 구독자분들은 확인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유튜브 영상이 아닌 다른 매체를 통해 구독자분들에게만 조심스럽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진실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장 폐지 예정인 코인들의 진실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진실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만약 해킹이 진짜고 시장의 매도 물량으로 나오게 되면 파급력은 무시무시할 겁니다. 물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영향을 안 받겠지만 밈코인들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도 과거 인도 와지렉스 해킹 사건 때처럼 해킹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 코인은 과거와 다르게 시가총액도 높아지고 거대해진 밈코인이기 때문에 영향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코인들은 분명 다릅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해당 리스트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루머일 뿐입니다. 하지만 해당 목록은 필수적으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진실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사진 파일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북한의 해킹 위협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업비트도 피해를 보고 있고 업비트 이용자 분들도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그리고 일본이 공동 성명까지 하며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 만큼 빨리 해결되어 구독자분들이 갖고 계시는 암호화폐, 코인들이 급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독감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독감 유행 다들 조심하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해당 상장 폐지 예상 목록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미국 정부에서도 투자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실제로 미국 정부의 지갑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US government, 미국 정부 보이시죠? 이더리움과 스테이블 코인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미국 정부마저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이 속한 밈코인 섹터의 수익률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 코인은 조금 다급해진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과 시가총액이 약 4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밑에서는 개구리 페페가 조금씩 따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밈코인 섹터에서 1등 도지코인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건 시바이누 코인밖에 없습니다. 개구리 페페가 시바이누를 위협하고 있지만 최근 트리트 토큰 출시와 함께 겹호재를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은 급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멀지 않은 미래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다시 과거의 영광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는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과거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인도 정부에게 시바이누 코인을 기부하였습니다. 고작 10억 100억 단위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놀라지 마세요. 당시 가치로도 약 1조 원이 넘는 금액을 기부하였습니다. 왜 미국 정부에 이어서 이더리움의 개발자도 시바이누 코인이라는 밈코인을 가만두지 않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더 가난한 나라도 있는데 인도한테 시바이누 코인을 기부하였을까요? 해당 비밀스러운 이야기 풀어보겠습니다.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인도에서 인기가 많고 인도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 순위입니다. 인디아 보이시죠? 비트코인이 1위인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더리움이 있겠죠. 하고 봤더니 이더리움이 없습니다. 이상한 멍멍이가 있죠. 인도인들은 그 어떤 국가보다 밈코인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인도의 인구는 중국을 넘어 세계 1위가 된 지 오래전이죠. 그런 인도인들이 밈코인을 좋아한다니, 그리고 그 중에서도 도지코인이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을 좋아한다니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 밑에는 심지어 개구리 페페가 있습니다.
그 어떤 정신 나간 국가가 솔라나보다 개구리 페페와 시바이누 코인을 좋아하고 더 많이 매수하고 있을까요? 시바이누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도는 2030년까지 독일과 일본을 제치고 세계 3위 경제 대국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보다 평균 연령이 10살 이상 젊기 때문에 중국마저 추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이렇게 경제 대국이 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는 인도는 사실 빈부격차가 매우 심한 국가입니다. 인도의 상위 1%가 전체 부의 40%를 차지하고 있다니 말 다했죠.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 당시 빈민층은 마스크도 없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는데 인도 부자들은 실제로 황금으로 된 마스크를 사용해서 인터넷에서 난리가 났었죠. 그런 인도 정부는 암호화폐 수익에 대하여 30% 이상의 세금을 부과하며 진심으로 가상화폐 코인을 싫어합니다. 인도의 젊은이들이 코인 때문에 망가지고 있다며 여러 규제들을 추가하고 있죠. 하지만 인도 부의 40%를 가지고 있는 인도 부자들은 생각이 다릅니다. 암호화폐 코인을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라 사랑하고 있죠. 그리고 인도의 빈민층도 암호화폐 코인을 돈이 생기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빈곤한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죠. 그래서 인도의 빈민층들은 그 어떤 국가보다 밈코인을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인도의 부자들은 본인의 재산을 숨기기 위해서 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도 적지 않게 매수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지표가 나오는 겁니다. 솔라나와 도지코인보다 위에 있는 시바이누와 개구리 페페입니다. 이렇게 인도를 포함해서 미국 정부마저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의 2025년은 분명 따뜻할 겁니다. 날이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계좌마저 추워지면 안 되니까 해당 파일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진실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오늘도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분명 2025년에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